인지하지 않으면 큰 독이 될 수 있는 SNS의 위험성 두 가지. 시청자분들의 구독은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인지하지 않으면 큰 독이 될 수 있는 SNS의 위험성을 살펴볼 것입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다면 여러분 각자의 삶에 실질적인 가치를 얻으실 거라 확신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트 일. 개인정보 유출. 일. SNS와 개인정보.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는 현대사회에서 중요한 소통 도구로 자리 잡았습니다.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트위터, 틱톡 등 다양한 플랫폼으로 사람들이 서로 연결되고 소통하는 방식을 혁신적으로 변화시켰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편리함 뒤에는 심각한 개인정보 유출 위험이 존재합니다. SNS 사용자는 자신의 일상, 취미, 친구관계, 위치 정보 등 다양한 개인정보를 공유합니다. 이러한 정보는 쉽게 수집될 수 있으며 악의적인 목적으로 사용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 데이터 수집과 활용. 많은 SNS 플랫폼은 사용자의 데이터를 수집하고 이를 다양한 목적으로 활용합니다. 예를 들어 광고 타겟팅을 통해 사용자에게 맞춤형 광고를 제공하고 사용자 경험을 개선하는 데 데이터를 활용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데이터 수집과 활용 과정은 투명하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사용자는 자신의 데이터가 어떻게 수집되고 어디에 사용되는지 명확하게 알 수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개인정보 보호에 대한 심각한 우려를 불러일으킵니다. 삼. 사례 연구. 페이스북 데이터 유출 사건. 이천십팔 년 페이스북의 데이터 유출 사건은 개인정보 유출의 위험성을 극명하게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영국의 데이터 분석 회사 캠브리지 애널리티카는 페이스북 사용자 오천만 명의 데이터를 불법적으로 수집하여 이를 정치적 목적으로 사용했습니다. 이 데이터는 사용자 동의 없이 수집되었으며 캠브리지 애널리티카는 이를 통해 특정 정치 캠페인을 지원하는 데 활용했습니다. 이 사건은 전 세계적으로 큰 충격을 주었으며 페이스북은 사용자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 다양한 조치를 취해야 했습니다. 사. 개인정보 유출의 파급 효과. 개인정보 유출은 단순한 불편을 넘어서 사용자의 삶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유출된 개인정보는 사기, 신원 도용, 스팸, 피싱 공격 등에 사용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유출된 금융정보는 직접적인 금전적 피해를 초래할 수 있으며 개인적인 정보는 사용자의 사회적, 직업적 신뢰도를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또한 유출된 건강정보는 보험료 인상 등 예상치 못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오.
결론. SNS는 우리의 생활을 더욱 편리하고 풍요롭게 만들 수 있는 도구이지만 그 이면에는 심각한 개인정보 유출 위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자신의 개인정보가 어떻게 수집되고 활용되는지에 대해 항상 경각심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SNS 사용 시 개인정보 보호를 위한 다양한 예방 조치를 취하는 것은 안전하고 건전한 디지털 생활을 영위하기 위해 필수적입니다. 지속적인 주의와 관리만이 개인정보 유출의 위험으로부터 우리를 지킬 수 있습니다. 파트 이. 사생활 노출. 일. SNS와 사생활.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는 사람들에게 일상생활을 공유하고 소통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트위터와 같은 플랫폼을 통해 우리는 친구들과 사진을 공유하고 생각을 나누며 중요한 순간들을 기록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공개적 성격은 사생활 노출의 위험을 수반합니다. 사용자는 자신의 일상, 가족, 친구, 여행 계획 등 다양한 사생활 정보를 자발적으로 공개하게 되며 이는 원치 않는 사람들에 의해 악용될 수 있습니다. 이. 사생활 침해의 현실. 사생활 노출의 문제는 단지 개인정보 유출에 그치지 않습니다. SNS에 게시된 사진, 글, 위치 정보 등은 사용자의 일상생활을 낱낱이 공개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사용자가 여행 중인 사실을 SNS에 게시하면 집이 비어있다는 정보가 범죄자에게 제공될 수 있습니다. 또한 회사나 학교에서의 문제나 갈등을 SNS에 공개함으로써 불필요한 오해나 갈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삼. 일상의 공개와 그 위험. SNS를 통해 사용자는 자신의 생활을 다른 사람들과 공유합니다. 친구들과의 모임, 가족 행사, 직장 생활 등 다양한 정보가 공유됩니다. 그러나 이러한 정보가 악의적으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SNS에 자주 사진을 올리는 사람들은 자신의 위치를 쉽게 노출시킬 수 있습니다. 이는 스토킹이나 기타 범죄의 표적이 될 수 있습니다. 사. 사례 연구. 연예인들은 SNS를 통해 팬들과 소통하지만 그만큼 사생활 노출의 위험도 큽니다. 이천십사 년 여러 유명 연예인의 클라우드 계정이 해킹당해 개인 사진과 영상이 유출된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 사건은 많은 연예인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으며 사생활 보호의 중요성을 일깨워 주었습니다. 이 사건은 단지 유명인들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일반인들도 유사한 방식으로 사생활이 노출될 수 있습니다. 오. 사생활 노출의 심리적 영향. 사생활 노출은 사용자의 정신적, 심리적 건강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개인정보가 유출되면 사용자는 불안감, 스트레스, 심리적 불편을 겪을 수 있습니다. SNS에 게시된 정보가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확산되거나 악용되면 개인의 사회적 이미지나 신뢰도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육. 결론. SNS는 우리의 생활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 수 있는 도구이지만 그 이면에는 심각한 사생활 노출의 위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사생활 노출의 위험성을 인지하고 이를 예방하기 위한 조치를 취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사용자는 자신의 정보를 신중하게 관리하고 SNS 사용 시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안전하고 건전한 디지털 생활을 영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인지하지 않으면 큰 독이 될 수 있는 SNS의 위험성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의 내용이 여러분께 큰 도움이 되었으리라 생각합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